불매운동이 경제적으로 손해라는 이유로 일본에 양보하자는 주장은 악마의 영혼을 파는 것과 똑같다. 호사카 유지 교수가 한 말입니다. 그는 여기서 양보하자는 주장은 결국 불복하자는 것이라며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완전히 사라지고 일본의 속국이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난 14일 리얼미터 여론조사에서 국민 4명 중 3명이 일본 경제보복 철회하지 않으면 불매운동을 계속하겠다고 했습니다. 놀랍게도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대한 의지는 20대 집단에서 가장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20대는 일본 문화를 좋아하고 일본 여행을 즐겨하는 세대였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경제 도발에 일본 불매 운동은 SNS로 급속도로 퍼졌고 20대는 가장 크게 들고 일어났습니다. 20대에서는 일본의 침략 사죄 배상 시점이라는 응답과 일본의 침략 사죄 배상 이후에도 지속할 것이라는 응답이 56.4%로 전 연령층에서 유일하게 50%를 넘었습니다. 한국이 지난 12일 일본의 전략물자 수출 심사 후 대북에서 제외하기로 한 가운데 일본 기업들은 이보다 불매운동을 더 걱정한다고 현지 언론이 전했습니다. 최근 일본 수출 규제로 일본산 불매운동을 불붙게 한 일본의 유명 브랜드 유니클로의 신용카드 매출액이 한 달 만에 70%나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렉서스, 도요타 등 일본 수입차는 312%나 줄었습니다. 일본의 한 자동차 업체는 양국 관계 악화가 수렁에 빠지고 있다며 장기화를 염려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7월 달에 맥주가 35%, 사케가 42%, 승용차가 34%, 골프채가 38%나 감소했습니다. 지난달 전체 소비재 수입은 7,406억 달러로 6%가 증가했으나 일본산 수입은 13.8% 감소한 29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일본 대기업 간부는 마이니치 신문에 단기적으로 판매 실적에 영향이 나타나고 있다며 한국 소비자들의 불매운동은 상당히 지독하다고 했습니다. 한국의 일본 관광 보이콧은 그 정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한국인 관광객 비율이 특히 높은 규슈 지방이나 돗토리현 등에서는 지난해 초부터 시작된 일본의 잇따른 경제보복 이후 한국인 관광객 수가 급감해 지역 경제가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오키나와 나하시 관광청은 한국의 단체 관광 수주액이 이달은 전년 대비 8% 감소했고 그에 따른 90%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오키나와의 한국계 여행사는 사무실을 폐쇄했고 이런 감축에 나섰습니다. 지난해 관광객 중 한국인이 47%나 차지했던 규슈 지역도 충격이 작지 않았습니다. 후쿠오카의 한 대형 호텔은 7월 한국인들의 예약 취소가 30%나 늘었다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현대경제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한일 갈등으로 한국인의 일본 여행이 80%가량 감소할 경우 내년 일본 경제성장률이 1%포인트 하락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일본의 9만 6천 명이 일자리가 사라진 것으로 추정되고 성장률 하락 체감도는 일본이 한국보다 9배나 클 것이라는 추정 결과도 나왔습니다. 이에 지난달 31일 야마구치 요시노리 일본 사가현 지사는 한국 관광객들이 안 와서 솔직히 어렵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가능하면 지역 간 교류나 민간 교류는 계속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로부터 두 주가 지난 8월 13일 아베 입에서도 똑같은 말이 나왔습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13일 저녁 한국 관광객이 급감한 본인의 지역구에 갔습니다. 한일 정부 간 관계 악화로 민간 차원의 교류가 중단되고 있다는 상황에 대한 발언이 나오자 한일 관계는 냉각돼도 민간 교류는 지속돼야 한다고 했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을 비롯한 일본 언론은 한국과 가까운 일본 지역이 한국 관광객의 급감으로 적지 않은 피해를 입고 있다고 했는데 아베 총리의 이날 발언은 이 같은 상황을 염두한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아베 총리를 비롯 아소 다로 부총리 겸 재무상 이와야 다케시 방위상 등 아베 내각의 주요 대신들의 지역구가 관광산업의 의존도가 높은 곳입니다. 특히 한국 관광객들이 즐겨 찾았던 규슈, 후쿠오카현이란 게 중요한 지역구 전체가 자민당 지역입니다. 지금 이들이 민간 교류를 강조하는 것은 일본 현지의 민심 때문이라는 충격적인 폭로가 나왔습니다. 지난 10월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온 26년째 일본에 살고 있는 제1 언론인 JP뉴스의 유재순 대표는 일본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지금 현재 일본의 각 기업체, 한국과 무역을 하는 일본 기업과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장들 그리고 관광지 자영업자들 그리고 구마모토현과 같은 현의 현민들 불만이 목까지 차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무관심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심각하다 못해 불만이 목까지 차 있는데 그 불만이 아베 정부를 향해 있다고 했습니다. 악화된 한일 관계를 풀어야 하는데 아베 수상과 내각은 전혀 변화를 주지 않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화해할 생각도 안 하고 또 악수할 손도 내밀지 않고 그리고 한국 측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고 심지어 한 일본 기자와 일본 기업가들의 입에서 아베 정권이 때문에 휘청거리지도 모른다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관광 지역의 자영업자들이 생계형이고 그 주민들을 책임져야 되는 게 지방자치제 단체장들 그리고 무역하는 기업가들 입장에서는 결국은 장기간 이대로 가다가는 부메랑이 되어 자기들한테도 떨어진다는 말이었습니다. 처음에 많은 전문가를 지칭하는 사람들이 일본 불매운동은 큰 영향을 주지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들은 일본 불매운동으로 한국민의 힘을 보여줬고 이는 결국 아베 앞까지 가고 있습니다. 이상 실망이었습니다.